자, standing arm series front shoulder flexion 들어가 볼게요. 자, 일단 어, 핸들을 잡은 상태고 발은 V자로 만들어주세요. 자, 약간 앞으로 나와서 몸이 사선 앞으로 기댄 상태. 네, 손은 엉덩이 옆 조금 앞에서 준비하고 기다릴게요. 자, inside 조이시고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정렬합니다. 자, 숨 마시고, 자, 내쉬는 숨에 팔을 앞으로 쭉 보내면서 날개뼈가 감싸듯이, 네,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아요. 아랫배 힘쓰세요. 자, 마시며 천천히 돌아오세요. 쑥 오지 않게 저항하면서. 자, 내쉬는 숨에 다시 날개뼈로 몸을 감싸듯 쭉 팔을 더 밀어요. 이 층으로 진골 보내준다는 느낌. 자, 마시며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게요. 자, 내쉬며 다시 아랫배 scoop하면서 갈비 닫고 흉골 부드럽게. 자, 힘 풀리, 풀리지 않게 쓰시고, 자, 마시며 돌아올 때에도 날개뼈가 좁아지면 안 돼요. 쇄골도 넓어진 상태로 돌아오시고, 다시 내쉬는 숨에 팔을 앞으로 보낼 때 등이 몸을 감싸듯 쇄골 앞도 넓어진 상태, 팔 저항하면서 천천히 키 커지게 돌아올게요.